이어서 한미동맹협의회 강원지구회가 들어오겠습니다. 네, 힘찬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힘찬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임종근 총재님은 어,
이거는 미국 대통령이 주는 금메달상입니다. 동메달, 은메달, 금메달이 있습니다. 이게 봉사상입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도 고등학교 학생이 대학교 가려면 좀 힘들어요. 그래서 내가 이걸 줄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어요. 대통령 권한 대행으로. 그래서 학생들이 전부 우리가 volunteer로다 전부 데려다가 지금도 원어병원에서 육이오 참전용사가 신음 속에서 사는 사람이 있어요. 한 번은 갖다 제가 울었어요. 자기 뭐 고맙다고 얘기하다 울어요. 저도 피눈물이 나더라고요. 참전용사들은 제가 한 번은 천 명을 초청했어요. 그래서 파티 대대로 열어줬어요. 전국적으로. 그 대사보고도 이 대식인데 너는 할 일 아무것도 없어. 너는 막 돌아다니면서 참전용사한테 고맙습니다 하면서 인사만 하고 댕겨. 그래서 제가 삼성하고 엘지에서 핸드폰 삼백, 삼천 개를 받았어요. 그래서 참전용사들 하나씩 전부 나눠주고 위로해주고 이게 제가 하는 일이에요. 그런데 지금 주한미군 재향군이라는 사백오십만입니다.
그 회장하고 삼 일을 자면서 대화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거기 명예회장으로 있고 그 회장은 우리 한미동맹 명예회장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또 사관학교 가려면 장군이나 상원의원의 추천이 있어야 돼요. 국회의원은 안 돼요. 그래서 이 봉사상이 미국에서는 최고상입니다. 군대도 봉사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군대에도 고생하는 사람들 제가 봉사상 주려고 그래요. 그래서 신청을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한국에 나와서 처음으로 서동진 동지를 금메달 주는 겁니다. 이게 두 가지로 있어요. 배지를 주는 게 있고 메달을 주는 게 있어요. 이 메달보다 달고 다니는 게 좋으니까 달고 다니는 걸 가져왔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한국 와서 최초로 지금 금메달 주는 겁니다.
부위원장 김태진, 귀하를 한미동맹 강화를 위한 한미동맹협의회 한국본부 산하 강원지구회 수석 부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삼 일 한미동맹협의회 총재 임정근, 강원지구회 회장 서동진. 임명장 춘천지회장 나고세, 이하 문맥은 같습니다. 임명장 원주지회장 박길선, 이하 문맥은 같습니다. 임명장 강릉지회장 김남수, 이하 문맥은 같습니다. 임명장 동해지회장 김범용, 이하 문맥은 같습니다. 임명장 평창지회장 구광모, 이하 문맥은 같습니다. 임명장 영월지회장 박선규, 이하 문맥은 같습니다. 임명장 양양지회장 이종석, 이하 문맥은 같습니다. 네, 모두 뒤로 돌아서서 네.
손 잡으시죠, 손.
예.
네. 이 손 떨어지면 안 돼요.
너무 짧게 했어. 예. 됐어, 됐어, 됐어.
웃어야 돼.
예, 그리고 예, 그 하시고 이제 만세 한번 손 한번 올리시고 한번 사진 찍겠습니다.
이렇게 돌리세요.
예, 찍고, 뭐 찍고. 예.
네, 화이팅도 한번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한번, 화이팅 한번 찍고, 예.
네.
하나, 둘, 셋. 한미동맹 화이팅!
화이팅! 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를 부탁. 네. 자, 하나, 둘, 셋! 커팅해 주세요.
잠깐 계시죠? 잠깐만.
네, 건배제의를 네, 정호돈 문화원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